주님, 이 새벽에 제 마음을 있는 그대로 가지고 나아옵니다. 어제의 피로가 남아있고 오늘을 시작해야 한다는 부담도 함께 안고 있지만 그 모든 상태 그대로 주님 앞에 서고 싶습니다. 애써 정리된 모습이 아니라 지금의 제 모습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종종 마음이 준비되어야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준비된 마음이 아니라 필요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고 싶습니다. 부족함을 숨기지 않고 연약함을 덮지 않은 채 이 시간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도 같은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각자의 삶의 무게를 그대로 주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잘해보겠다는 다짐보다 주님을 믿고 기대는 마음이 먼저 자리 잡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2편 8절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기보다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마음을 토하라는 표현은 다듬어진 말이 아니라 쌓여있던 마음을 그대로 내어놓으라는 초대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도 말을 고르고 감정을 정리하려 합니다. 하지만 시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그런 완성된 언어가 아니라 솔직한 마음임을 말합니다. 기도는 설명이 아니라 토해냄에 가깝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피난처라고 부릅니다. 피난처는 강한 사람이 찾는 곳이 아니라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사람이 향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토한다는 것은 약함의 고백이 아니라 믿음의 행동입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복잡해질 때마다 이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말이 정리되지 않아도 마음이 엉켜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 그대로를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기도가 무엇인지 다시 배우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다듬어진 말이 아니라 숨기지 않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 된다는 사실이 큰 위로가 됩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무거워질 때마다 혼자 감당하려 하지 않게 하시고 그때마다 주님 앞에 마음을 토해내는 믿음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심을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